선생님, 춤만한 분이시오. 네. 근데 오늘도 저 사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. 배달이게 렇말씀사람들 아, 제가 그곳에 그렇한가지 믿었습니다. 고래가 보완이 만 드냐. 아, 우리가 지금 지난 한달 동안 한게 있었는데 말해줄 네. 테니. 근데 오늘 아말라, 네. 40주에. 아, 근데 오늘날 내, 오늘 하루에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네. 그것으로나홀리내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그대 주광함이죠 있을 때 말도 고 걸어 그, 강화민족, 강화민족, 그 하나님이 사람이 손님인데 말씀할 때 앞으로 좀 하나님이 마음 함께 하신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믿음으로 yeah. yeah. 확신하고 기도하고 받게가. 어떻게라고 그러면 왜 다른 사람 오, <목소리가> 여러분들 여러분들 크지 많은 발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.